네. <laughs> 어쩌면 좋아. 이거 이슬님이 주시는 거예요? 아, 나 이 노래 잘 못 부르는데 아직 미쳐버리겠네. <laughs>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이 노래가 은근히 어렵더라고요. 어? 그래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아우, 뒷골 땡겨. <laughs> 근데 이 노래 아직 잘 못하는데, 그 장한 이슬이님, 우리 유튜브마다 그 댓글을 다 달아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꼭 그 이슬님한테다가, 장한 이슬님한테다가 그 부탁드리고 싶은 말 있어요. 한강수가 나이가 있지만은 이모가 뭡니까, 이모가. <laughs> 근데 그런 말을 너무 하신 거지. 기왕이면 댓글이 많이 다 보는 글이에요. 예쁜 말 좀 써주세요. <laughs> 그죠? 사람이 말 한마디가 그 힘이 날 때가 있고 힘이 쭉 빠질 때가 있어. 기왕이면 한강수 거도 보시잖아요. 기왕이면 댓글도 쓰시는 거 예쁜 거 좀 써주세요. 힘 좀 나게. <laughs> 자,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갈게요. 우리 와. 자기 거 쳐. 아니 왜 둘이 옆에서 붙어 있으려고 그래? <laughs> 어? 그래. 그래. 오빠도 이리 나와. 이제 해 다 떨어졌다. 야. 그 분역에서 그러지 말고 <laughs> 좀 훤히 보이는 대로 우리 나오자 이제. 이제 다 떨어졌어, 그치? 어. <laughs> 이제부터 시작은 아닌 것 같고. 아, 하지마. 나 지겨워 죽겠어. <laughs> 왜냐면 어제 그저께 여기를 너무 많이 줬더니 여기가 아픈 거야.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기 뻣뻣해. 여기 기부 써야 될 것 같더라고. 그래갖고 어머 오늘 대가리를 어떻게 흔드나. <laughs> 어떻게 흔드나. 요거 다 삭제해주세요. 그래서 고민 고민했었어. 그래도 좀 아까워서 사랑사랑 했더니 아프더라고. 어? 브레이크를 탁탁 걸더라고. 그러거나 말거나 또 이렇게 흔들어 제쳤더니 그때는 좀 모르겠는데 음악 소리만 난 미쳐버려. 우리는 지금 또 안 좋아요. 그래도 기부 써야 될 것 같아. 아유 참 이게 어려워 어려워. 이거를 어디야? 집이야. 피곤해서 대충 자려고. 아 그래? 잠깐 보려 했더니 오늘 피곤했구나 보네. 얼른 자. 엎드려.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선택을 지켰네. 그래 너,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가 걱정도 했었는데 어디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만 싫고 가지도 말라고 시끄럽더라고 무심코 지나는데 이제가 또 싶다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아싸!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. Oh my 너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시켰네. 그래 너, 야, 너 이런 거 사랑이냐. 야, 너는 남자 싫다네 술 한번만 한다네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두려워졌는지 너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 그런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너의 오빠하고 그려고 왜 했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보아도 딱 봐도 너야. Oh my 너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시켰네. 그래 너, 야, 너, 야, 너 이런 거 사랑이냐. 그래 너, 야, 너 이런 거 거기서 나와. 차렷 경례.